진짜 60초만 간다. 준비 시작! 사각형은 아주 친근한 친구지. 사각형이라는 말 그대로 각이 4개라 이름이 사각형인데 책상, TV 등 우리 생활에 많이 쓰이고 있어. 그런데 사각형의 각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니? 사각형의 각을 모두 재어서 합하면 360도야. 왜? 각도기로 재어봐서 아니까. 못 믿겠다고. 삼각형 각을 잴 때처럼 각을 잘라서 모아보자. 사각형의 네 각을 잘라서 모아보면 빙 둘러서 제자리로 돌아오게 되는 360도가 만들어져. 그리고 다른 방법으로도 내가 증명해줄게. 사각형을 비스듬하게 자르면 삼각형 두 개가 만들어지지. 그런데 이미 우리는 삼각형 세 각의 합이 무엇인지 알지? 바로 180도야. 180 더하기 180은 360이지. 그래서 사각형 네 각의 합은 360도라는 거야. 끝!